기출베스트 1회 22번. F와 G 유리함수가 있고 hx를 찾아야 돼요. 자, h에다가 f를 합성한 게 g라고 하고 있는데 h는 이라고 구하고 싶으면 양쪽에 f의 역함수를 합성해주면 돼요. 역함수를 합성하면 항등함수니까요. 자, 이렇게 등식이 있는데 양쪽에 같은 위치에 역함수를 합성해도 등식이 성립해요. 합성은 교환법칙은 성립하지 않지만 말이에요. 결합법칙은 성립하거든요. 자, 똑같이 뒤에다가 합성해 줘야 돼요. 그러면 이 둘을 계산한 게 항등함수라서 hx와 같아요. 그럼 hx는 g에다가 f의 역함수를 합성해서 찾으면 되겠네요. 역함수를 빨리 구하는 방법은 이렇게 일반형인 경우에 이 대각선의 값을 바꾸고 부호도 바꾸면 돼요. 즉, 역함수는 ax 플러스 d는 똑같고요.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c 이렇게 자리와 부호를 바꾸면 돼요. 문제에서 fx가 x-1분의 x 플러스 4예요. 그러면 이 대각선을 바꾸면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었는데 플러스 1이니까 x 플러스 4. 역함수랑 원래 함수랑 똑같네요. 자, 여기에 이걸 합성해요. G 안에 역함수 x-1분의 x 플러스 4 합성. 이렇게 합성이라는 것은 gx의 x 자리에 대신 이것을 넣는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 자리에 x-1분의 x 플러스 4 이걸 넣어주세요. 이제 번분수를 정리할 건데 이 분모 없어지게 분모 분자에다가 x-1을 곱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없어지고 x 플러스 4에다가 마이너스 2에도 x-1을 곱하기 때문에 x-1 이렇게 없어지고 2괄호 x 플러스 4. 계속 정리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6분의 2x 플러스 8. 자, 이 값이 hx인데 공개되어 있는 계수 x 앞의 계수가 1이어야 돼요. 그러면 이걸 1로 맞춰줘요. 분모 분자에 마이너스를 곱해요. x 마이너스 6분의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 이제 이렇게 x 앞의 계수 1 맞춰졌으니까 다른 값들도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럼 a는 마이너스 2, b는 마이너스 8, c는 마이너스 6이군요. 자, 이제 이 값을 이용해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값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 플러스 6. 정답은 마이너스 4. 3번. 만약 빠른 방법을 모른다면 직접 역함수를 찾을 수도 있어야겠죠? Y는 x-1분의 x 플러스 4 역함수 구하는 방법은 x와 y를 바꿔요. 그리고 새로운 y에 대해서 정리하면 돼요. 해볼까요? X와 y를 바꿔서 적어요. X는 y-1분의 y 플러스 4 이쪽으로 곱하고 y는으로 정리할 거예요. Xy 마이너스 x, y 플러스 4, y끼리 정리, 이건 반대쪽으로 이항, y에 대해서 묶어야겠죠? 그래야 y는으로 정리할 수 있으니까. 따라서 y는 x-1분의 x 플러스 4 이렇게 역함수를 직접 찾을 수 있고 빠른 방법을 기억하는 것도 좋죠. 이렇게 표준형으로 되어 있을 때는 점근선을 뒤바꾼 것이에요. x-n, 여기가 m이요. k는 그대로예요. 일반형일 때에는 이렇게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고.